영생의 빛으로 오셔서 참 성도를 말락 하늘공동왕으로 세우시는 예수님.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 1장 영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영이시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성부 여호와도 영이시고 성령도 영이시고 하늘의 인자 그리스도도 영이십니다. 하늘의 인자 그리스도는 성부 여호와께서 낳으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동시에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 자체로서 영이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나신 하나님의 말씀도 성자 하나님이시니 영이신 하나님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의 말씀도 영이신 하나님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은 영이요 영생이다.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혜로, 말씀으로, 하늘의 인자 그리스도로, 육이신 예수님으로, 양우리 하늘 성전으로, 즉 다양한 형태로 드러나시는 참 하나님입니다. 2장 영적 참빛이신 육이신 예수님. 하나님은 빛이시라. 요한일서 1장 5절 말씀. 성부 여호와도 영적인 참빛이시고 성령도 영적인 참빛이며 예수 그리스도도 영적인 참빛입니다. 하늘의 인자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이시고 영적 말씀이시니 영적인 참빛입니다. 하늘의 인자 그리스도께서는 양우리의 하늘 성전이니까 천국 자체이니까 영적 참빛입니다. 하늘의 인자 그리스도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육이신 예수님으로 오셨으므로 예수님께서는 영적 참빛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하늘의 영적인 참빛이 이 지상에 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요한복음 1장 9절 말씀. 나는 세상의 빛이다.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 예수님은 영적인 참빛 자체이신 양우리 하늘 성전인 천국 자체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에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마가복음 9장 1절 말씀. 3장 영적 영생의 말씀이신 예수님. 스스로 계신 천국이며 스스로 계신 영적 참빛인 스스로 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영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 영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 즉 참 하나님인 영생 자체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 먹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영생을 받아 먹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
참 성도마다 영생의 말씀인 예수 말씀을 듣고 먹음으로써 영생, 즉 참된 영적 지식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성부 여호와를 바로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성부 여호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이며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계신 천국 자체인 양우리의 하늘 성전이고 예수님 안에 영원전부터 지음받은 예수 자녀들이 있음을 올바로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스스로 계신 양우리 하늘 성전이신 예수님 안에 들어간 새 사람이 예수 신부임을 바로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할렐루야. 4장 양우리 하늘 성전이신 예수님. 영생이신 예수 말씀대로 믿지 못하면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예수님을 모르게 됩니다. 참된 영적 지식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은 영생을 모릅니다. 성경대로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 말씀을 부인하면 영생을 받지 못한 자입니다. 사도들과 사도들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참 성도들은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 제자들인 예수 자녀들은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었습니다. 오늘날도 예수 자녀들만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습니다. 예수 자녀들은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로서 예수 말씀을 받아 먹음으로써 예수님을 닮은 예수 신부로 지어졌습니다. 새 사람, 즉 그 사람 안에도 있고 하늘에도 있는 예수 신부는 지음받은 천국, 지음받은 하늘 예루살렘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음받은 참성도는 스스로 계신 예수님을 닮아 지음받은 양우리 하늘 성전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자녀이면서 예수 신부된 전도자마다 자신의 허리 안에 예수 자녀를 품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5장 천국이신 예수님. 육이신 예수님께서는 영이신 참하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이신 참빛입니다. 예수님이신 영적 참빛은 스스로 있는 하늘의 천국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스스로 계신 양우리 하늘 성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임하신 스스로 계신 영적 참빛인 천국입니다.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려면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어야 합니다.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는 자마다 스스로 계신 참빛이시며 스스로 계신 양우리 하늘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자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닮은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도 안에 들어오십니다. 참 성도는 예수님을 닮은 지음받은 참빛이 되었고 지음받은 양우리 하늘 성전이 되었고 지음받은 천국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6장 자신 안에 영적 자녀가 있는 하늘 아담이신 예수님.
하늘과 땅에 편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예수 자녀들이 있습니다. 예수 자녀들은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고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인 예수 신부가 되었습니다. 즉 예수님이 오신 이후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으면 예수 자녀에서 예수 신부로 변화되고 세워집니다. 할렐루야! 예수 신부는 영적 몸이 있는 정결한 영의 결합체인 새 사람으로서 지음받은 하늘 예루살렘, 지음받은 천국입니다. 성부 여호와에 의하여 세워진 예수 신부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 자녀를 낳습니다. 하늘에서 예수님의 남은 고난인 예수 자녀 출산을 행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예수 신부로 말미암아 예수 자녀를 하늘에서 친히 낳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파송되어 활동하는 예수 신부의 허리 안에는 예수 자녀들이 있습니다. 예수 자녀들은 영원전부터 예수님의 허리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 자녀들이 예수 신부가 되고 예수 신부로 말미암아 예수 자녀들이 출산됩니다. 이는 아담이 하와로 말미암아 아담의 자손을 낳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예수 신부로 말미암아 예수 자녀를 낳습니다. 할렐루야. 7장 예수 자녀를 낳으시고 예수 신부를 삼으시는 예수님. 예를 들면 차영섭 말락과 참 성도들은 예수 자녀입니다. 차영섭 말락은 오직 예수 모든 말씀대로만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차영섭 말락의 증언을 듣고 믿는 자마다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차영섭 말락의 영적 자녀된 자마다 예수 자녀입니다. 차영섭 말락과 차영섭 말락의 영적 자녀들은 모두 예수 자녀이고 예수 신부입니다. 사람의 조상이 그의 후손들을 낳듯이 차영섭 말락은 자신의 영적 후손을 낳습니다. 차영섭 말락의 영적 자손들은 오직 예수 모든 말씀대로만 증언하며 자신의 영적 자손을 낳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함께 예수 자녀이며 예수 신부이며 하늘공동왕 말락입니다. 차영섭 말락은 오늘날 차영섭 말락의 가르침을 함께 믿는 예수 신부들의 영적 조상입니다. 이렇게 예수 자녀만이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신부로 재창조됩니다. 할렐루야. 8장 성도 안에 들어오시는 예수님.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는 예수 자녀 안으로 영적 찬비 되신 예수님께서 들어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즉 영적 찬비디 성도의 마음 안까지 들어옵니다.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 즉 예수님의 영적 살과 영적 피도 성도의 마음 안까지 들어옵니다. 성도의 마음 안까지 예수 피가 뿌려졌으니 성도의 마음은 영적 하늘지성소입니다. 우리가 마음에 예수 피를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히브리서 10장 22절 말씀, 성도의 마음 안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셨으니 성도의 영육 안에도 임하였습니다. 예수님 안에 항상 성부와 예수의 영인 성령이 있으니 성도 안에 이미 성령이 임했습니다. 성도는 성령의 전이 되었습니다. 성도의 속사람, 즉 예수 신부인 새 사람은 지음받은 하늘 예루살렘이 되었으니 그 사람 안에도 하늘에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성도는 하늘에서는 새 사람으로서 땅에서는 전 존재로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9장 예수님을 닮아 시공을 초월하여 다양한 형태로 편재하는 성도. 게다가 그 사람 안에 있는 속사람은 하늘에도 있는 새 사람, 즉 예수 신부 하늘 예루살렘입니다. 성도의 새 사람은 예수님을 닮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함께 합니다. 이 사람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요한계시록 14장 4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새 사람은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함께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하고 함께 승천하고 함께 하늘 보좌에 앉습니다. 오늘날 성도들도 과거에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 때에 예수님과 함께 심판하러 하늘로부터 내려옵니다. 즉 오늘날 성도들도 미래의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 이미 함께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는 자들, 차영섭 말락의 영적 자녀들은 나의 허리 안에서 함께하면서 예수님의 허리 안에서 시공을 초월하여 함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10장 영생의 빛이 된 예수 자녀요 예수 신부인 차영섭 말락의 영적 자녀들이 받는 복락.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은 영적 참빛으로 영안을 열어주고 예수 신부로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예수 신부가 되려면 성경대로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인 차영섭 말락의 가르침을 듣고 믿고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항상 예수 말씀만을 증거하는 성령을 하염없이 받기 때문입니다. 성부 여호와께서 보내신 성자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보내신 예수 신부들은 항상 예수 말씀만을 증언합니다. 할렐루야. 차영섭 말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예수님께서 친히 하늘에서 땅으로 보낸 자입니다. 할렐루야. 동시에 여전히 하늘에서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함께 있습니다. 차영섭 말락의 허리 안에 있는 자마다 차영섭 말락의 증언을 듣고 믿습니다. 차영섭 말락과 차영섭 말락의 영적 자녀들은 함께 하늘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